네, 매일 정치권에서 쏟아지는 수많은 뉴스의 이면들을 분석하고 전망해 보겠습니다. 정치본색 심층토론, 김종욱 전 청와대 행정관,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해서 쇼는 완성이 <laughs> 됐습니까? 이종섭 귀국하고 황상무 사퇴해서 좀 진정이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일단은 표면적으로는 진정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계속 용산에서 황상무 사퇴 안 시키고 이종섭 귀국 안 시켰으면은 당은 계속 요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몇몇 수도권의 의원들이 개별적으로 아니 이거 좀 빨리 두 문제는 처리해야 된다, 사퇴시켜라 그랬는데 집단적인 목소리가 나올 가능성도 있었거든요. 이러다는 진짜 정말 큰일 난다.
아, 예.
대통령실, 대통령 이거 빨리 정리해라 라고 집단적인 목소리가 나오면 대통령실과 당의 분란과 갈등과 대립으로 총선 치르는 건 불가능해져요.
그렇지.
그래서 그냥 약간 수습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지난주 토요일 날 비서실장, 뭐 정무수석 등이 관저로 쳐들어가가지고 이거 큰일 난다고 막 물가 이거 잘 하셔야 되고 이거 두 사람 정리해야 된다라고 시국 수습책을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게 수습이 됩니까? 이종섭 장관, 이종섭 대사가 와서 국내에만 있으면 수습이 될까요?
잠깐! 지금 최경영 앵커님의 저 질문은 수습이 안 됐으면 좋겠다라고 전 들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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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수습이 안 됐으면
아니요.
<laughs>
좋겠다라는 게 아니고, 지금 저 핵심 이슈는 이종섭 저 대사가 대통령실에 누군가로부터 전화를 받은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 전화를 누구로부터 받았는지가 지금 안 밝혀졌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말을 안 하고 지금 한 2주, 3주 동안 버티면서 가만히 있으면 야권이랄지 시민단체랄지 뭐 언론이랄지 이런 쪽에서 가만히 뭐 여기 있으니까 괜찮아요. 뭐 진실을 안 밝혀줘도 돼요. 이렇게 있을까? 이거는 일종의 쇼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실은 그 관련해서 누가 전화를 했냐. 그리고 전화한 사람이 만약에 대통령실에 누구라면 그 다음에 어떻게 사태가 전개될지는 아무도 몰라.
맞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일단 제가 볼 땐 이종섭 황상무 효과는 다 끝난 거죠.
예.
그러니까 이미 국민들한테 다 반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뒷북을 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게 돌아와서 봉합이 됐다 이런 식의 얘기하는 건 진짜 민심과 어긋난 얘기예요.
음.
아니 민심이 바랬던 건 뭐냐면 졌다고 얘기하는 수석을 갖다 내버려둬? 대통령이? 그걸 빨리 쳤어야 되는 거죠.
음.
정리 못했죠? 이종섭은 본인이 보낸 거잖아요.
음.
호주로. 계속 들어오라고 얘기하는 상황에서 적어도 한동훈 비대위원장부터 해서 들이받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볼 때는 마지못해 아침 6시 49분에 사의를 갖다가 수용하겠다고 얘기하는 게, 저는 문제는 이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
음. 예.
사의를 수용해도 뭐라고 그러고 안 해도 뭐라고 그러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아니 아침 6시 49분에 수용했다는 건
아니, 좀 이렇게 정성스럽게 수용해야지.
밤새도록 고민, 고독한 결단을 통해 가지고.
그게 두 문장이야?
사의를 수용합니다. <laughs>
그때 뻔한 거잖아요. 대통령이 아침에 전화해가지고 야 받아라 그냥 이렇게 해서 받은 거 아니에요?
예.
따지고 보면 그냥 알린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마지못해 받은 거죠. 누가 봐도.
아이고 더럽고 치사해서 야 받아 받아 받아.
예. 근데 이제 그러면 그게 끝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 핵심 이철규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
이재명의 민주당과 무엇이 다르겠느냐라고 한동훈 당 딱 바로 그냥 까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철규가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힘이 있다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들이받겠습니까?
예.
대통령 의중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았어. 그렇게 해달라니까 해주겠는데, 아니 예를 들면 왜 한동훈은 내 말 안 들어? 라고 하는 대통령의 경로의 의중이 이철규를 통해서 등장한 건데 하필이면 비교 대상이 이재명 당대표를 비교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행태를 보니까 비례공천 과정에서 이재명 당대표처럼 사천을 했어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이종섭에서 갑자기 한동훈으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이 효과 끝났다니까요.
아, 끝났다.
그러니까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이쪽에 서울로 데리고 와서 여기 앉혀놓는다고 해서 아 잘했어. 대통령 대단한데라고 얘기를 절대 못 듣는다고 이건 끝났다니까요.
아니 나는 근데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격노의 포인트가 뭐야?
네.
대통령이 <laughs> 왜 화를 내는 거예요? 왜? 아니 본인이 시민사회 수석 임명했지. 그 다음에 이종섭 대사 누가 임명했어? 본인이 <laughs> 임명했잖아. 본인이 임명했는데 시민사회랄지 이쪽에서 언론에서 지적을 한다고 해서 왜 화를 내지?
이랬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얘기 듣기로는 토요일 날 관저에 이제 비서실장하고 정무수석이 들어가가지고 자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이것들이 떼로 몰려와가지고 나를 협박을 한다고 다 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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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협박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중앙일보
대통령을 협박할 수 있는
아유.
보도가 참 중앙일보가 가장 자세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정리를 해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때로 몰려와서 <laughs> 그죠?
그 표현 썼어요?
아 때로 몰려 아니 본인이 말씀하셨 때로 세 명이 갔다는 거잖아요.
아니 거기 그렇게 표현이
아니 때로 간 게 아니라 뭐 비서실장, 정무수석, 그다음에 홍보수석이 가서 사태가 문제가
예. 그분들도 얼마나 무서웠으면 혼자 안 갔겠어요.
<laughs> 그죠? 그랬더니 원칙을 함부로 훼손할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반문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원칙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근데 이 원칙이 뭐야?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원칙이 뭐야? 근데 도대체 대통령의
그러니까
대통령의 고유 권한 인사권 침해하지 말아라.
원칙.
내가 결정한다. 왜 너희들이 이런 얘기를 하느냐. 당도 잘못했다.
이제 이해했어.
아니요. 그 원칙도 있습니다만 그다음 나온 먼저 각 사안의 본질을 제대로 국민께 설명하자.
이제 이해했어. 예.
했잖아요.
아까 잘못한 것이 정확히 뭔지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서야 이 문제에 대해서 처벌할지 말지 얘기를 해야 돼서 내가 시간을 갖고 좀 보자는데 니들이 뭔데 나한테 그렇게 문제 제기야. 내가 시간 갖고 본다고 얘기했잖아. 왜 내가 얘기한 걸 못 알아들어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대통령한테 대들어 이런 얘기거든요.
맞아요.
각사안의 본질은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황상무 문제 같은 경우, 아니, 내가 임명한 자니까 내가 판단해서 내가 예를 들면 그만두게 하면 그만두게 할 거야. 니들이 뭔데 집단적으로 와서 당의 항명식으로 나한테 얘기해 라고 얘기한 것 같고.
황상무는 비상식적이고 이상한 발언을 한 걸 보면 이 사람은 시민사회 수석으로서 적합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의문, 예.
아니, 저는 최경영 앵커님의 이 판단에 전혀 동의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시민사회 수석으로 자격이 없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격이 없어요.
예. 아, 그렇구나.
야, 심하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비판을
제가
전 동의해요.
하면은 회칼.
좀 모자랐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거 너무
전 동의해요.
죄송합니다.
실망스러워요.
예.
아니, 비판하면 회칼로 찌르는, <laughs> 이거 이럴 수도 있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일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저도 100% 거기에 동의합니다.
그렇죠?
네, 동의합니다.
예. 그리고 이종섭 장관 같은 경우도 이게 각 사안에 대한 본질은 결국은 대통령실에 누군가가 전화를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갑자기 스탠스가 급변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은 직권남용 아닌가, 그 직권남용은 대통령실 또는 심지어는 대통령까지 연결되는 게 아닌가, 그게 본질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 질문에 대해서 이종섭 장관, 이종섭 대사가 국내에 귀국해서 가만히 있거나 형식적으로 공수처에 가서 무슨 조사를 받거나 이걸로서 때워지냐 이거지.
맞습니다.
안 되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질문은 계속 그 질문이 나올 텐데 이게 때워지냐.
그러니까 또 예를 들면 저번에 4시간 수사받은 것 때문에 욕도 먹었잖아요.
예.
4시간 수사라고 하는 게 수사 잠깐 받고 잠깐 쉬었다가 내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다 이렇게 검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수사는 제가 볼 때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이루어졌다고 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인데 이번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수사를 하려면 증거자료들을 다 분석을 해야 돼요, 실제적으로.
음.
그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그 사람이 하는 발언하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고 증거물품 확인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근데 지금 수사가 잘 진행이 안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송영길 케이스인데 그렇게 들어오라고 난리를 쳐놓고 야, 왜 수사 안 해?
안 되죠.
그랬더니 야, 조금만 기다려봐. 우리가 검토를 아직 못했다니까. 지금 공수처가 그런 거잖아요. 압수수색을 해서 아래로부터 예를 결재 라인이 올라오는 과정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으니까 증거물품을 가지고 하나하나 확인해서 맞춰본 다음에 문제가 있어야 당신을 불러가지고 뭐를 묻든지 할 거 아니야라고 얘기를 하는 측면이 있는 건데 똑같이 지금 송영길 당대표가 했던 것처럼 야, 가서 얘기하면 될 거 아니야.
음.
너 올라와. 올라와 서울로 와서 너 바로 가서 예를 들면 수사 받아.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문제는 본질은 아닌 것 같고 중앙일보 평가는 그 원칙론이 그런 것 같아요. 여론 압박이나 정치권의 공세에 떠밀리듯 국정 운영을 할 수 없다는 게 윤 대통령의 원칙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음.
아, 국민은 항상 옳다면서요.
아니, 중앙일보 평가예요.
아, 좀.
아,
중앙일보가 이렇게 원칙론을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여서 나는 떠밀려서 안 해.
예.
내가 결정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제 얘기가 중앙일보가요.
네.
근데 이제 공수처장 그 직무대행의 대행으로 김성규 부장검사를 앉힐 수도 있다고 하는 건데 윤석열 라인으로 이분은 평가를 받는 것 같고, 이렇게 하면은 수사사부, 이종섭을 지금 수사하고 있는 수사사부를 견제하기 위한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중앙일보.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보도가 돼 버렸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해서 김성규가 들어가서 또 수사가 미온적으로 흐른다. 그러면 또 그것도 또 지적받을 것 같단 말이지.
정확한 지적이시죠.
예.
공수처장 직무대행의 대행으로 앉히는 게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인지라는 좀 생각이 들고, 공수처를 왜 만들었습니까?
예. 예. 예.
권력형 비리를 제대로 수사하기 위해서 또 검사들이 어떤 짓을 했는지 그런 것들 수사 제대로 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이 공수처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처음부터 필요 없는 조직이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지만 국가의 시스템으로 갖춰졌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시스템이 잘 작동되도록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투명하게 이 시스템이 운영이 되도록, 네, 맞아요.
옆에서 보기만 해야 돼. 말을 하면 안 돼. 예.
그런데 지금 여기에 뭔가 감추려고 수사에 개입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 또 그러한 수사 라인도 자기 사람으로 심으려고 한다. 이거는 뭐겠어요? 감추고 싶어하는 거. 드러나면 안 되는 거.
게다가 이제 뭐 대통령실이 당장 불러가지고 수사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개입이야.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